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코니입니다. 이렇게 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된 이유는 피알오엑스 퍼옥사이드의 게임을 제가 호로화하는, 제가 이 게임 나오자마자 진짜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그리고 곧 있으면은 일 화, 이제 제가 맨 처음 씨엘을 얻는 게 곧 있으면 영상에 나오고, 일단은 먼저 이 호로화 가이드, 호로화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호로화가 되는 조건은요, 일단 만렙이 돼야 돼요. 그리고 소울 소사이어티, 소울 소사이어티로 가서, 자, 소울 소사이어티에 와준 다음에 앞으로 가줍니다. 앞으로 가주면은, 자, 여기에 사신 미션이 있어요. 이 미션이 있는데 얘한테 말을 걸고, 자, 이, 이, 이거 랭크 미션 있죠. Any rank, D rank, B rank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저는 D 랭크를 추천하거든요. D 랭크를 해가지고 깨셔서 여기 상자에 자기 깨다, 깨서 오면은 자기 상자가 이렇게 생성이 돼요. 자기 상자가 생성이 되면은 이걸 까면은 아이템을 주거든요. 아이템을 주면은 이게 열다가, 열다가 약간 목록 중에서 약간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Common, rare, legendary, godly, 이렇게 네 개의 등급이 나눠져 있는데, 그래서 godly가 뜨시면은 그 약간 찢어진 이상한 템을 주거든요. 그 템에서 붕옥과 교환할 건지, 이제 에센스와 에센스 이십 개, 그리고 어쨌든 뭐 되게 중요한 거였는데 그거 세 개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 중에서 붕옥을 선택해 주세요. 붕옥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면 어 뒤집니다. 자, 뒤진 다음에 네, 왼쪽에 게이지가 보이시죠? 자, 게이지를 대충 잘 채웠고, 다 채웠고요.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아! 뭐야, 개못생겼어! 아, 일단은 호로화가 됐는데, 일단은 뭐가 올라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호로화가 진짜 엄청 지속시간이 짧아요. 지속시간을 아마도 모르겠다. 이 지속시간을 올리는 방법을 네, 알면은 한번 알아서 제가 또 녹화를 하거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